테라 이슬 테슬라. 잘가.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엄청 기쁜 날이에요. 왜냐면 제가 타던 스팅어를 넘어서 이제는 전기차 테슬라 모델 X를 출고하러 왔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께서 제가 새로운 자동차를 살 때 거의 대부분 전자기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테슬라를 구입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결국에는 스팅어를 구입했었죠. 근데 제가 최근에 전기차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전자기기의 끝판왕은 약간 좀 테슬라 같은 느낌이 있다 보니까 전기차에 관심이 있어서 일단 모델 X를 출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이게 엔진 대신 전기 모터네. 이거는 뒤에고. 사실 테슬라를 구입하기 전에 전기 충전을 직접 경험해보기 위해 며칠간 시승을 위한 대차를 받으러 왔습니다. 네. 그냥 사인만 하면 되나요? 차량 설명을 듣고 지금 모델 X 수령했습니다. 첫 번째로 차를 좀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얘를 시간도 점심시간이고 이렇게 63% 남았기 때문에 차를 제대로 타기 위해서 슈퍼차저 가서 충전도 하고 밥도 먹을 거예요. 슈퍼차저 어떻게 찾더라? 잠실?
잠시 후 우측 올림픽대로.
오, 왕복 예상 배터리도 알려주고 있어요. 와우, 여기에 이제 기어를 넣으면 여기 주변에 차가 어디 있는지 다 나와. 이렇게 사람도 나와. 사람도 여기 사람도 지나가. 사람도. 아니 근데 시동은 어떻게 끄는 거지? 이렇게 하고 이걸 빼서, 오, 뭐 코브라 같아. 오, 슈퍼차저로 충전 중이라고 나오고 충전 다 됐을 때 그건 안 나오나? 충전이 모두 완료되었고 걸어놓고, 오! 오늘은 8월 7일이에요. 모델 X를 소개해드리려면 이 차에 대해서도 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받고 며칠간 타봤는데 스팅어보다 테슬라를 제일 먼저 살려고 했지만 못 산 이유는 아무래도 이 충전에 대한 문제가 가장 컸어요. 그래서 차를 받고 충전도 해보고 했는데 사실 서울에서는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없었거든요. 지방에 내려갔을 상황은 어떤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출발하기 전에 배터리 상태는 78%. 디스플레이에서도 충전을 누르면 여기 지금 퍼센트가 나와 있어요. 일단 목적지를 이렇게 찍으면 빠르게 이렇게 검색되는데 도착했을 때 배터리 타임도 나와요. 25%가 남는다고 하는데 25%면 돌아올 때가 문제거든요.
그래서 출발 지점으로 왕복하면 마이너스 17%가 된다고 해요. 지금 배터리가 35%, 150km 갈 수 있다고 해서 중간에 슈퍼차저에 들렀어요. 충전하는 건 요거를, 이 거미줄 봐라. 요거를 떼서 자동으로 열렸는데, 아, 이게 안 맞구나. 여기 옆에 보면 요거랑 잭이 달라요. 지금 이걸로 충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를 다시 옆으로 옮겨야겠어요. 신기한 건 차를 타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문이 자동으로 잠겨요. 여기서 충전기를 꺼내면 열렸을 때 촥 넣으면 충전이 됩니다. <laughs> 충전하면서 뭐하지? 아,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테슬라 모델 X는 S와는 다르게 SUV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뒤는 약간 쿠페처럼 되어 있기도 하죠. 그리고 특이한 게 모델 X가 이렇게 뒤에 스포일러가 있거든요. 근데 이 스포일러가 처음에 가변식인지 알았는데 여기 보면 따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얘는 모델 X 100D 모델이에요. 뒤에 얘는 전기차라서 배기구는 없죠. 여기는 휠, 캘리퍼도 요 테슬라라고 문구가 적혀있고 테슬라 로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제품을 쓰고 있고, 특이하게 얘는 카메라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옆에도 카메라가 있고, 되게 신기한 건 이제 차문을 여는 거죠. 여기를 탁 누르게 되면 <laughs> 만약에 위쪽에 장애물이 있다면 그거를 피해서 최대 열릴 수 있는 데까지 열린다고 해요. 지금 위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최대로 이제 개방된 상태입니다. 여기를 타서 문을 닫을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돼요. 요거는 닫는 버튼. 그러면 <laughs> 내리고 나서 닫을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문이 깐진하게 이렇게 닫힙니다. 앞에 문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려요. 차에 타고 나면 이렇게 닫아도 되지만 여기 버튼을 누르면 <laughs> 다시 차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테슬라의 도어는 frameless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리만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유리가 열릴 때는 살짝 내려갔다가 닫히면 다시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딱 닫으면 카메라는 여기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타이어가 되어 있고 귀염귀염한 나는 전기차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는 이렇게 들어오고 밑에도 이렇게 방향 지시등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소리가 굉장히 크죠. 아마 밑에 있는 배터리를 급속 충전하다 보니까 쿨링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테슬라 로고가 있고 문을 열면 이렇게 <laughs> 수납할 수 있는 앞쪽 트렁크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엄청 뜨겁네요. 반대쪽은 똑같아요. 이렇게 좀 귀염귀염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될 동안 이 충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서울이나 대도시 같이 이제 슈퍼차저가 많은 곳에서 탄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슈퍼차저가 일반적으로 이제 완속 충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충전기를 꼽아놓고 커피를 마시고 오거나 밥 한 끼 하고 오면 거의 다 충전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수도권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제가 오늘 나온 것처럼 장거리로 여행을 하게 된다면 사실 지방에는 슈퍼차저가 많지 않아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기름으로 굴러가는 차는 많으면 5분에서 10분 기름만 넣으면 바로 출발할 수 있는데 얘는 한 3, 40분 기다려야 되다 보니까 그 기다리는 시간이 꽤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물론 시간적인 여유가 많다면 그동안 뭐 차에서 쉬거나 잠시 자거나 이렇게 해도 되지만 또 도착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그러한 점에서는 좀 아쉬워요. 저도 서울에서 바로 안동으로 가면 되는데 중간에 배터리가 부족할 것 같아서 1시간 더 투자해서 슈퍼차저가 있는 지금 상주에서 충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 시간이 부족했다면 진짜 이게 좀 많이 아쉬웠을 거예요. 슈퍼차저로 충전하면 속도는 되게 빨라요. 지금 남은 시간은 10분으로 뜨는데 이것도 이제 전기를 쓰는 스마트폰과 똑같이 이게 배터리가 별로 없을 때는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충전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속도는 느릴 거예요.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으니까 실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모델 X의 장점이라면 이렇게 보통 차들은 유리창이 한 거의 한 이 정도? 한 요 정도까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진짜 끝까지 뚫려 있어요. 머리까지. 굉장히 위까지 뚫려 있어요. 대부분은 여기서 끝나는데 얘는 이렇게 쭉 이어져서 여기까지 오는 것이죠. 그래서 개방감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뒷자리에 타서 보면 뒤에서 봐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햇빛 가리는 건 이렇게 떼서 이렇게 딱 다가가면 촉 하고 붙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걸 꺼내서 이렇게 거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다시 접어서 이렇게 삭 떼면 자석이 빠지고 이렇게 다가가면 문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리얼 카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요거 모양은 꽤 괜찮고 손잡이 잡아당기는 것도 꽤 괜찮고, 사실 얘가 터치 스크린으로 문을 조절할 수 있다 보니까 거의 문을 직접 열고 닫게 되지 않더라고요. 딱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다시 탁 누르면 <laughs> 이 steering wheel은 사실 1억이 넘는 자동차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심심하긴 해요. 테슬라 로고가 있고 빵빵 하는 요 버튼이 있고, 여기는 볼륨 up down이나 이전곡, 그리고 여기도 이제 컨트롤 하는 게 있는데 좀 불편했던 게 이렇게 손으로 잡고 운전하면 손가락이 좀 길게 움직여야 돼서 좀 불편하기도 하고 뭔가 구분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좀 저는 약간 요 버튼이 아쉬웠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와이퍼 움직이는 게 있고, 요거를 뭐 한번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뭐 대부분 이제 자동으로 쓸 거예요. steering wheel을 조절하는 거, 전동식. 테슬라에서 가장 유명한 오토파일럿을 쓰는 건데, 대부분 주행을 하다가 차선을 인식했을 때 앞으로 이렇게 두 번 까딱까딱하면 이제 오토파일럿이 실행됩니다. 요거는 차간 거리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벤츠처럼 기어봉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처음에 이게 불편했는데 쓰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가끔씩 flickering이 걸리는 걸 봐서는 아마 OLED를 쓴 게 아닐까 싶어요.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자동으로 걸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제 각종 경고등이나 이런 정보들이 나오게 되죠. 여기는 이제 center fascia죠. 여기도 뭐 꽤 깔끔해요. 처음에는 뭐야, 팬티처럼 T자가 아닌가 싶었는데 모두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 조작할 수 있고, 지금 약간 flickering이 보이는 것처럼 이것도 OLED를 사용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유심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LTE 표시가 이렇게 떠 있고, 와이파이는 처음 알았는데? 이건 아마 차량을 주차했을 때 블랙박스가 아닐까 싶어요. 블루투스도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차량 세팅으로 들어가면 quick control에서는 이제 조명이나 이런 문을 여기서도 이제 조절할 수 있어요. 좌석으로 가면 여기서 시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쫙 시트가 자동으로 움직여요. <laughs> 다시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모두 움직입니다. 3열에 사람이 탈 때 유용한 기능인 것 같아요. 서스펜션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것도 확실히 매우 높음으로 두면 차고가 이렇게 올라가죠. 낮음으로 두면 다시 내려가는데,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내등이나 이런 걸 설정할 수 있고, 주행 모드도 뭐 가속을 comfort로 할 것인지 표준으로 할 것인지, steering 모드, 그리고 뭐 회생 제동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토파일럿도 많이 궁금해 할 텐데 요거는 뭐 크게 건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현대 기아로 생각하면 HDA 모드가 요 오토파일럿이에요. 팔콘 도어에 대한 설정, 운전석 도어 잠금, 뭐 어린이 보호 요런 거 할 수 있고, 뭐 요런 설정이나 여기서는 뭐 크게 이제 건드릴 게 없어요. 인터넷도 요렇게 켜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 뭐 이런 걸 눌러보면 이 브라우저는 재생할 수 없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안전 때문에 그렇겠죠. 그리고 이 토이 박스가 좀 재밌는데, 얘는 이제 여기서 그림 그리는 거, 잇섭, 요렇게 내 마음대로 방귀 소리도 이렇게 배치해 줄 수 있어요. 아, 3열은 안 되고 2열까지만 이렇게 하고, 방귀 깜빡이도. 이거 뭐야? 모델 X마스 쇼? 또 핸들 열선 아니면 요렇게 터치해서 열선을 켜고 끌 수도 있고, 다만 통풍 시트는 안 되더라고요. 실내 온도 유지 on에 두면 하차 후에도 실내 온도를 유지한다는 거고, 또 애견 모드로 하면 반려동물을 위한 모드인 거죠. 이게 기능이 되게 많아요. 조수석 하면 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이제 닫는 거는 손으로 이렇게 닫아야 됩니다. 여기는 핸드폰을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좀 크게 빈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저는 컵 홀더가 좀 불편했는데, 이렇게 보통 이제 팔을 걸치고 있지만 이렇게 컵을 쓸 때는 여기 하는데, 사실상 이게 손을 놓는 위치랑 비슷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뒷자리는 생각보다 약간은 좀 답답함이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여기는 송풍구랑 USB 충전하는 공간, 여기 밑에도 컵홀더를 꺼낼 수 있어요. 이렇게 테슬라를 직접 구입하기 전에 모델 X를 타보고 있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느낌, 뭐랄까, 이 테슬라가 자동차를 원래 만들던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마감이나 조립 품질, 그리고 이 가격에 비해서는 좀 고급지지 않은 그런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자동차라기보다 전자제품이 좀 커진 것 같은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되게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제가 어차피 내년에 전세가 끝나니까 다음 집으로 이사 갈 때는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진지하게 테슬라를 고민해 봐야겠어요.
그리고 공항 갈 때 테슬라로 직접 태워주는 이런 이벤트도 있다고 해요. 캐리어도 주네?